안녕, 내 이름은 선택상품 비교라고 해. 다들 잘 모르지? 상품 리스트 화면에서 상품 비교 버튼을 누른 뒤에 선택 상품 비교를 클릭하면 복잡한 상품 정보를 한눈에 보고 비교할 수 있지. 의외로 편리하고 좋은데 다들 잘 안 쓰더라. 처음에 danawa에 입사했을 때는 같은 꿈과 자신감을 갖고 열심히 했는데 세상 일이 녹록치 않더라고. 입사 동기인 온라인견적 녀석은 잘 나가는데 나는 경쟁사에 치이고 소외되고 이제 danawa에 더 부담 주지 말고 떠나려고 해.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그동안 이용해줘서 고마워.
이 바보야! 왜 벌써 포기하려 해? 네가 어디가 어때서?
그럼 어떡하라고. 사람들이 안 쓰잖아. 내가 쓸모가 없으니까.
그건 사람들이 널 잘 몰라서 그래. 네가 장점이 얼마나 많은데. 그 뭐냐, 기다려봐. 와, 장점이 너무 많아서 뭐부터 얘기하지? 와, 와.
거봐, 너도 모르잖아.
아니야, 기다려봐. 이 danawa 유저 여러분, 도와줘. 나에게 모든 생각을 모아줘. 원규! 원규!